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그 단원별 선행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학부모님이 이제 질문을 하신 건데, 가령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어, 일 학기 과정에 방정식을 풀고 방정식을 하면서 어, 그 다음 단원은 나가지 않고 이 학년 일 학기 과정에 연립방정식을 푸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이런 질문을 이제 하셨습니다. 아, 제가 그 십몇 년, 거의 젊었을 때죠. 제가 한 이십 대 때, 아마 이십 대 때 후반 그 정도 돼가지고 강남에 있는 뭐 학원에서 수업을 할 때가 있었어요. 그, 그 학원 같은 경우는 이제 새롭게 이제 학원을 만드신 원장님이 굉장히 유능하신데 새롭게 학원을 만드셔가지고 어, 강남이 그 당시에 보면 다 이제 선발주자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고학원 만들 때도 예를 들면 여러분 뭐 창의사고력 브랜드인 씨엠에스 학원, 씨엠에스 학원도 그때 당시에 만들어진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러니까 그 압구정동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씨엠에스 학원이 있었고, 근데 씨엠에스는 이제 예를 들면 창의사고력 브랜드를 최초로 만들면서 뭔가 하나씩 새로운 시장의 틈새를 개척을 해 나갔죠. 어, 그 제가 있던 학원 같은 경우도 이제 뭔가 이제 새로운 걸 개척하려고 하는데 기존에 워낙 튼튼한 학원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고민했던 게 뭐냐면, 야, 이게 다른 학원들이 워낙 튼튼하게 있으니까 우리가 뭔가 새로운 걸 개발하면 안- 개발하지 않으면 아예 시장에 먹히지 않겠다. 그래서 했던 게 단원별 심화라는 걸 했습니다. 그러니까 단원 말이 단원별 심화고 정확히 얘기하면 단원별 선행인데 어떤 식으로 구상을 했냐면 그 중학 예를 들면 중학교 일 학년이면 중학교 일 학년 과정을 하면서 중학교 이 학년, 삼 학년, 고일 과정까지 해서 일 년 동안의 사 년 과정을 끝내는 거를 수업을 개발한, 개발한 거죠. 그런 방식을. 그래서 그거를 수학도 하고 과학도 하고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한번 해봤는데, 그러니까 수학 같은 경우는 어떻게 진행을 하냐 하면 이렇게 하는 거죠. 가령 얘가 중일이다 라고 예를, 예를 들면 중일에 이제 한 단원, 중일 일 학기 일 학, 일 학년 일 학기 과정이 한 여섯 단원이면 중일 일 단원을 하고 그 일 단원을 했을 때 할 수 있는 중이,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에 그거에 해당, 대응하는 단원을 하고 삼 학년에 그거에 해당 대응하는 단원을 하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그거에 대응하는 단원을 하고 이렇게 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뭐 방정식으로 치면 일 학년, 중일 일 학년 일 학기 때 일 차 방정식을 하고 그게 끝나면 바로 이 학년 일 학기에 연립방정식, 그게 끝나면 삼 학년 일 학기에 이 차 방정식, 그게 끝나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 차 방정식 활용과 삼 차, 사 차, 고차 방정식 이런 것들을 이렇게 해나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교재 만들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교재 만드는 게 이제 매번 그런 교재가 없으니까 매번 이제 교재들을 다 편집을 해가지고 만들고, 편집을 해서 만들어도 또 문제가 되는 게, 가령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교재는 이 학년 일 학기 교재라고 하더라도 일 학년 일 학기 전과정이랑 일 학년 이 학기 전과정을 알고 있다는 가정하에 문제들을 만들었는데, 우리는 일 학년 일 학기 과정에 뭐 방정식 단원이면 그 다음에 이 학년 일 학기 과정의 방정식 이렇게 만들다 보니까 나중에 문제를 학생단에 풀리다 보면 어, 뒤에 뭐 일 학년 이 학기나 그런 것들이 선행이 안 돼서 못 푸는 문제들이 있다라든지, 그래서 굉장히 시행착오를 어, 많이 했습니다. 자, 그 결론적으로는 이제 그렇게 이제 수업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어, 아마 처음에는 학생들을 그걸로 좀 모으고 이후로는 그렇게 수업하는 게 좀 힘들어서 한 몇 년 진행하다가 그런 방식은 없애고 그냥 원래 전통적인 방식으로 우리나라 나선형 교육과정대로 이렇게 일 학년 거 하고 끝나면 이 학년 거 하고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어, 바꾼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저는 이제 그 학원에 있다가 퇴사를 해서 또 다른 학원에 갔으니까. 어, 그래서 이렇게 단원별로 선행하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 어, 저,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뭐 장점하고 단점이 있는데, 일단은 이제 진도를 나가기가 편해요. 일부 단원들은. 가령 이제 특히 우리가 나가기가 편한 게 일 차 방정식하고 연립방정식은, 특히 일 차 방정식의 활용 같은 경우는 어, 미지수를 하나 쓰고 연립방정식을 푸는 문제가 많기 때문에 그 파트를 하고 바로 연립방정식을 하게 되면 훨씬 뭐 수월하거나 혹은 비슷한 내용의 것들을 좀 더 시간을 단축해서 할 수 있는 효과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 이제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가령 어, 이 차 방정식, 중삼 때 이 차 방정식을 배운 다음에 그 다음에 중삼 때 이 차 함수를 배워요. 그러면 이 차 방정식을 배우고 이 차 함수를 배우는 이 개연성, 연계성이 있고요. 아니면 중삼 때 이 차 방정식을 배우고 고일 때 고차 방정식을 배워요. 삼 차, 사 차 고차 방정식, 그리고 연립방정식도 배우죠. 고일 때. 그러면 중삼 때 이 차 방정식만 하고 이 차 함수는 하지 않고 바로 고등학교 일 학년 때로 방정식으로 이렇게 갔을 때 또 개연성이 있죠. 그래서 이 개연성 중에 어떤 것이 더 강력하거나 혹은 더 학습적으로 우수할 것이냐를 판단하는 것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약간 많이 판단하기 힘들죠. 그 당시 이제 원장님 말씀에 의하면 우리나라 같이 나선형 교육과정을 하는 나라도 있지만 뭐 유럽이나 그런 나라들은 단원별 심화, 단원별 선행 형태로 단원별로 쭉 묶어서 나가고 이렇게 나간 나라도 있기 때문에 이 방식도 괜찮다, 뭐 이렇게 원장님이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당시에. 어, 제 생각은 어떠냐면, 어, 제 생각은 크게 많이 의미는 없는데, 가령 이제 방정식을 한 다음에 뭐 일 차 방정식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거 하고 바로 이 학년 일 학기 거 연립방정식을 하는 것, 이렇게 하는 것들이 크게 의미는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요거랑 요게 거의 비슷한 단어이기 때문에 요거하고 요거하는 그런 개념이죠. 그런 개념이라서 크게 의미는 없고, 어, 진도를 좀 빨리 나갈 때 좀 유리해요. 대수편, 우리나라 교육과정이 뭐 수학이 대수, 해석, 기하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돼 있고, 거기에서 뭐 좀 격가지로 응용수학이라든지 조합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수학 과정이 보면 어, 중학교뿐만 아니라 초등학교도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초등학교 육 학년에 일 학기, 중학교 일 학년에 일 학기, 중학교 이 학년에 일 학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연계성이 있죠. 삼 학년 부분은 약간 뭐 인수분해 곱셈 공식이라든지 뭐 이 차 방정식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연계성이 떨어지긴 하지만 어, 뭐 초등학교 육 학년부터 중일, 중이, 중이까지는 연계성이 있어서 그거를 연계성이 있는 단원끼리 좀 효율적으로 나가기 위해서 이렇게 쭉 나가면 애들 입장에서 선행을 하는 느낌보다는 비슷한 거를 배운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진도를 나가는데 좀 유리함이 있죠. 예. 그래서 그렇게 나가는 거에 대해서는 크게 제가 봤을 때는 문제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식으로 좀 과하게 한 사 년치죠. 사 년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초등학교 뭐 얘가 오 학년이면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중이, 중이 과정을 교재를 만들어서 나가고, 뭐 육 학년이면 또 이렇게 육 학년 이렇게 나가서 그런 식으로 교재까지 만들어서 이제 수업을 한번 해봤는데, 저는 이제 그 뭐야 제가 추구하는 방향성으로 봤을 때는 그냥 재학년 거를 하는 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재학년 거라고 가령 이제 이런 거죠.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거를 다 끝내고, 다 끝내면 일 학년 이 학기 걸 끝내고, 그 다음 이 학년 일 학기 걸 나가고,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걸 저는 선호하는 편입니다. 아, 왜 선호하냐면 굳이 뭐 그렇게 해서 빨리 효율적으로 나갈 필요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일 학년 일 학기에 일 차 방정식에 활용을 했다. 근데 그거를 하고 나서 연립방정식을 할 수도 있지만 그리 뭐 급하지 않다면 굳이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문자 두 개짜리 써가지고 푸는 거 하지 말고 문자 하나짜리 써서 푸는 심화 문제나 그런 것도 좀 풀어서 충분히 그거에 대해서 연습하고, 그 다음에 또 일 학년 이 학기 것도 나가서 일 학년 이 학기는 보통 도형이랑 뭐 조합, 통계 뭐 그런 쪽이 있을 텐데 그런 쪽 수업을 하고, 그 다음 이 학년 일 학기 때쯤 돼서 다시 복습하는 거죠. 나선형이니까. 이 학년 일 학기에 다시 대수 파트를 복습하면서 일 학년 일 학기 배웠던 것이 거의 까먹거나 그럴 때쯤 이 학년 일 학기라면서 다시 기억이 강화가 되고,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문자가 두 개짜리로 되는 것들을 좀 파고, 이렇게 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 고일 과정까지는, 고이부터는 약간 독립적인 단원들이거든요. 고이부터는 수학 과정이. 근데 고일까지는 우리나라 교육과정상 이렇게 나선형 교육과정으로 반복하면서 심화하는 형태로 가는데, 그냥 교육과정대로 그렇게 순서대로 좀 효율, 효율성이 떨어지더라도 어, 효율성, 왜냐면 대수편이면 대수편의 연계성이 있기 때문에 일 학년 일 학기, 이 학년 일 학기, 삼 학년 일 학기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게 편하긴 하지만 아, 효율성이 떨어지더라도 그냥 교육과정대로 나가는 게 제가 볼 때는 무난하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그냥 그런 형태로 나가면서 자기 학년에 대한 심화까지도 이렇게 나가는 게 저는 이제 그렇게 선호하는 편입니다. 그게 꼭 이게 옳다 저게 옳다 그런 건 아니고 단지 그런 식으로 해도 충분히 느릴 것도 없고 어, 그렇게 해나가서 학생들이 어, 일 학년 부분에 대한 개념을 배우면 그 개념만 가지고 풀 수 있는 심화 내용까지도 어느 정도 연습을 하고, 그리고 일 학년 이 학기에 대한 또 내용들을 공부를 하고, 그리고 일 학년 일 학기가 좀 까먹었을 때쯤 이 학년 일 학기를 다시 선행을 하면서 일 학년 일 학기 내용에 대한 것들이 자연스럽게 강화가 되고, 그런 식으로 이제 반복 그리고 심화 이런 우리나라 이제 교육과정대로 맞춰서 하는 게 무리가 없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그 정상적인 교육과정을 밟으면 너무 이렇게 빠른, 빠르고 효율적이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급급해서 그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어, 뭐 경시라거나 그래서 뭐 선행을 빨리 빼거나 그런 게 아니라면 정상적인 교육과정들 하는 거를 저는 선호하는 편입니다.